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예, 지금 또 굉장히 중요한 기사인데, 예, 일단은 구정, 어, 지금 명절이 이제 시작이 됐죠. 예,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첫 번째입니다. 아, 올해 세뱃돈 대신 주고 싶은 주식이 뭐냐, 아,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국내는 이제 네이버가 언급이 됐고, 해외는 마가라고 해서, 어, 지금 이제 빅테크, 어, 지금 주식을 의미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그 국장이고 미장이고 굉장히 안 좋은데, 일단 미장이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테이퍼링 금리 인상, 그리고 우크라이나, 어, 러시아 전쟁에 대한 위협, 이에 대한 부분들을, 예, 어느 정도 잡아 나가고 있다. 아, 이렇게 지금 보는 시각이 있는데, 일단 좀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당장 지금 불어닥친 거는 이제 오미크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코로나에 대한 상황이 어느 정도 이제 잡히느냐가, 아, 지금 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코로나가 있어도 발전하는 산업, 어, 영향을 안 받는 산업, 예, 오히려 돈을 버는 산업, 어, 여기에 관심이 쏠린다. 그래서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는, 어, 카카오처럼, 어, 자회사 상장을 시키거나 뭐 물적 분할을 한다거나 이런 게 이제 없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게 결론적으로는 이제 메타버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클라우드 사업도 굉장히 잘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글로벌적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또 돈을 벌고 있죠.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제페토를 가지고 메타버스 세계를 이제 제패할 텐데, 제패하려고 하는데, 이에 대한 부분들, 어, 굉장히 또 기대감이 쏠리고 있다. 그래서 지난번처럼, 어, 블랙핑크 팬사인회를 또 이제 메타버스 제페토에서 한다든지, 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방탄소년단이라든지, 예, 지금 다른 걸그룹들, 보이그룹들 들어와가지고 많은 이제 공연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지금 현재 현실적으로 우리 일상의 메타버스가, 어, 깊숙이 침투하진 않았지만 이에 대한 시장을 움직이, 움직이고 있고, 앞으로 이제 에이알 글라스, 어, 오큘러스 이런 부분들이, 예, 보급이 된다라고 하면은, 크게 보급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굉장히, 예, 지금 또 커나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성년 자녀에게 증여 시 이천만 원까지 세제 혜택. 어, 그래서 이런 대목이고, 일단 국내 주식은 일단 신뢰를 많이 잃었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자사주 뭐 매입 같은 것도 하는데, 결국은 이게 경영진들이 지배구조를 늘리기 위한, 어, 수단에 불과하다. 어, 그래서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건데, 예, 지금 주린이들이 이제 굉장히 당하는 거죠. 예, 그래서 국내 주식 이거 개편 안 되면은 절대적으로, 어, 지금 이거 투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정부 당국에서도 이번에는 이걸 잡는 대선이 돼야 된다. 그리고 주식회사라는 게 경영진들 지들만의 리그가 아니죠. 예, 그럴 거면 상장은 왜 시킵니까? 그래서 결국은 개인 돈 빼다가, 어, 지금 자기들만의 파티를 하는 것밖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분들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 아, 그리고 알고 있어야 된다. 이게 아니면은 우리는 결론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에 돈 대주는 것밖에 안 된다. 이제 이런 상황이죠. 예, 이런 얘기들이 잘 안 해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예, 그래서 우리나라보다는 미국이 훨씬 안전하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코로나 이후로 미성년 자녀까지 다 계좌를 했는데 마이너스죠. 예, 코로나 때는 올랐지만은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닥이 어딘지 모릅니다. 공매도들만 돈을 버는. 예. 그래서 설 세뱃돈 대신, 어, 사주고 싶은 주식, 예, 삼전하고 네이버, 어, 이 두 가지를 꼽았고요. 삼성전자도 지금 가고 있죠. 어, 가고 있는데 지금 고점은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고, 네이버는, 예, 메타버스 기대감이 있다. 그러면서 지금 쭉 있으면 해외 주식, 예, 미국 주식에서는 어떤 거를 지금 추천해 주냐. 그래서 가장 많이, 예, 지금 매수하고 싶은 거는 마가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애플, 예, 이 중에서 아마존만 잘 못 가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들, 그래서 버핏 형님 따라서 애플, 어, 이런 거 안전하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블리자드 인수해서 메타버스의 기대감이 있다. 그리고 테슬라, 엔비디아, 인텔은 개인적으로 좀 그렇습니다. 이게 옛날처럼 막 지금 막 성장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많이 밀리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언급이 되는데, 예, 이 중에서도 안전한 거 일, 이 등, 예, 이런 것만 가져가도 굉장히 좋겠죠. 앞으로 메타버스가 천팔백 조. 그래서 애플에서도 이제 팀쿡이죠. 예, 팀쿡이 어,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 어, 이에 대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블록체인과 엔에프티에 대한 부분들도 언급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유튜브도 엔에프티 또 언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신사업 동력이 살아있는 이 빅테크 업종을 집중할 수밖에 없다. 아, 요렇게, 예, 참고해 두시면, 예, 좋을 것 같고요. 설 연휴 첫날 오후 여섯 시까지 만 육백육십오 명 확진. 또 동시간대 최다치. 예, 그래서 계속 최고치를 경신을 해서 올라가고 있고, 이 정도면은 일단 삼만 명은 넘어갔다라고, 어, 지금 느껴지죠. 어, 삼만이 뭡니까? 어, 십만, 삼십만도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지금 이제, 어, 서울역인 것 같아요. 예, 지금 굉장히 또 검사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지금 고위험자 아니면은, 어, 피씨알 검사 안 해준다, 아, 라는 대목 이월 삼일부터죠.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큰데, 예, 중요한 거는 수도권만 지금 거의 오천팔백 명, 육천 명 정도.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반반이에요. 예, 수도권 지금 경기, 서울, 인천이 지금 거의 반이고, 어, 비수도권이 또 반이고, 그래서 오천 대 오천. 예, 그래서 오늘도 지금 뭐 그냥 이만 명 넘어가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어 이제 귀성에 대한 이슈도 있지만은 종교 행사 또 이슈가 있죠. 어, 그래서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들이 확 퍼져버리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거 뭐 독감 아니냐, 그래서 독감 아니냐라는 부분들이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독감이 아니다라는 부분이죠. 예, 여기에 이제 퍼지고 일단 제대로 된 백신이었고 퍼져버리면은 개인의, 예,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그 현장이 굉장히 또 바쁘게 돌아가는데 어제 또 이제 삼표 시멘트, 어, 또 채석장 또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현대산업개발 이후로 지금 뭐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불나고, 어, 지금 뭐 무너지고, 어, 또 무너지고 이런 지금 인명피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엄중한 시국이고, 어, 이에 대한 부분들 정부에서 어떻게 잡아나갈 것인지 중대재해법이 있는데 이것도 참 큰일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이번, 어, 굉장히 중요하다 잡는 게. 그래서 굉장히 또 지금 공사 현장이 해이해져 있다라는 부분들을 많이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예, 지금 법안이라든지 제도 규정이 돼야 되지 않겠나. 어, 지금 그많은 근로감독을 했지만은 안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도 아주 큰 이슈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은 코로나로 다시 돌아와서, 어, 보시면은 미리 사놓을까? 코로나 대응에 편의점 진단키트 불티 터졌다. 그래서 휴마시스가 지금, 어, 십오 분 이내 간편하게, 예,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씨유하고 지에스 이십오 물량 공급에 문제는 없다. 설 이후에 문제가 있다, 아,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피씨알 검사 최대치는 천육백만 개 진단키트 확보. 어, 그래서 일단은 다른 건 몰라도 휴마시스하고 에스디 바이오 센서, 어, 글로벌로 인증받은 이 기업에 대한 진단키트는, 어, 굉장히 팔리지 않을까, 정부에서도 사주고 있다, 아, 라는 대목들. 이거는 이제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굉장하게 지금, 어, 커나가고 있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또 보도가 된 게 <clears throat> 식약처에서 휴마시스 등 진단키트 천육백사십육만 명분 추가 공급, 온라인몰, 약국, 선별진료소 등의 분배. 이게 지금 어제 오후에 나온 기사입니다. 그래서 일단 식약처, 어, 브리핑이 있었고요. 어, 이제 노바백스에 대한 부분들도 내놓겠다라고 하는데 반응은 그렇게 뜨뜨미지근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모더나 화이자가, 어, 지금 활약을 못하고 있는 가운데 삼 차 접종을 꺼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리고 진단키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이에 대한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채워주겠다. 아, 그래서 오십삼만 명분에 비교하면은 열여덟 배나 되는 물량이다. 아, 그래서 딱 나온 게 에스디바이오센서, 휴마시스, 래피젠, 예, 이 세 개만 언급이 됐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렉키로나는 많이 안 샀지, 안 샀지만은, 어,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은 진단키트는 굉장히 팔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겠느냐라는 부분들, 그래서 요 대목도 짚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어, 정부 여당, 어, 지금 공동선대위원장이 진단키트 전 국민에게 매주 두 개씩 무상 지급해야 한다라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이슈가 있죠. 어, 이번 추경에 바로 반영을 해서 매점에서 품귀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개당 구천 원까지 오르고 있다. 이에 대한 부분들을 물량을 풀어가지고 잡아주겠다라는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매출 추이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또 늘어가지 않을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